자, 돌을 던질 때 돌을 쉬지 않고 계속 던지면 게임이 안 되겠죠? 일정 시간 간격으로 돌을 던져야 더 게임 같을 겁니다. 그러려면 시간에 따라서 기능이 실행되도록 코드가 필요한데요. 이 기능을 이번 시간에 알아볼게요. 우선 돌을 던질 슈터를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Obstacle 하나 정해서요. 슈터로 바꿔볼 건데, 자, 이름을 슈터 바꾸고요. 동작은 obstacle과 다른 새로운 동작이니까 component를 제거하겠습니다. 새로운 스크립트를 만들어서 이름을 슈터라고 만들고 슈터에다가 추가를 해 놓을게요. 드래그해서 drop을 해주면 슈터에 슈터라는 component가 추가된 걸 볼 수 있고요. 일반적인 obstacle과 구분하기 위해서 색깔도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빨간색으로 만들어져 있죠. 자, 슈터를 더블 클릭해서 스크립트를 편집을 해볼게요. 정해진 위치에서 던지는 것보다는 obstacle과 마찬가지로 움직이는 게 더 재밌을 것 같으니까 obstacle의 코드를 그대로 복사해서 컨트롤 C 복사해서 슈터에다가 붙여넣도록 하겠습니다. 컨트롤 V에서 그대로 붙여넣었고요. 네, 잘 붙어 있네요. 자, 한번 실행을 해볼까요? 네, 슈터도 다른 obstacle과 마찬가지로 잘 돌아가고 있죠. 그리고 지금 stone이 계속 날라오는데 stone은 잠깐 꺼놓도록 하겠습니다. 끄는 건 hierarchy에서 game object 선택을 하고 inspector 창에서 이 체크박스를 해제하면 game object가 active하지 않은 상태가 되는데요. 네, 이렇게 되면은 회색으로 조금 더 흐리게 보이죠, stone이. 더 이상 동작을 하지 않습니다. 화면에도 보이지 않고요. 자, 이제 슈터가 obstacle과 똑같이 동작하는데 색깔이 다르고 새로운 스크립트로 동작하도록 만들어 뒀고요. 여기에 일정 시간 간격으로 실행이 되는 기능을 추가해 보겠습니다. 슈터 스크립트를 더블 클릭해서 다시 열어서요. 일정 시간 간격으로 실행이 되려면 업데이트에서 무언가 해줘야 하는데요. 시간을 세기 위해서 float time count라는 변수를 만들어줍니다. 업데이트 밖에다 넣어야 하고요. 일단 0으로 초기화를 해줄게요. 그리고 업데이트 안에서 time count는 time count plus는 time.delta time 이라고 적습니다. 그리고 만약에 time count가 3보다 크면 뭔가 출력하도록 만들어 볼 건데요. 자, 여기서 time.delta time은 지난번 업데이트부터 이번 업데이트까지 몇 초나 걸렸는지를 알려주는 역할을 합니다.
업데이트마다 얼마나 걸렸는지를 계속 time count에 더해가다 보면 언젠가는 업데이트가 시행된 지 3초가 지나가는 시간이 있겠죠. 그때 debug.log 돌을 던져라 라고 적어볼게요. 그리고 다시 time count는 0이라고 초기화를 해주면 돌을 던져라가 출력된 이후부터 time count는 0이 될 거고 그 이후로 매 업데이트마다 시간이 추가되어 가다가 또 3초가 되면 이 출력이 다시 될 겁니다. 저장을 하고 실행을 해볼게요. 그런데 Unity에서 red coin을 먹으면 이 슈터가 사라질 거기 때문에 red coin은 꺼놓도록 하겠습니다. 이후 강의에서도 쓸 일이 없으니까 계속 꺼놓도록 할게요. 자, 실행을 해볼까요? 시작한 뒤로 3초가 지나면 돌을 던져라 라는 메시지가 출력이 되고요. 또 3초가 지나니까 돌을 던져라 라는 메시지가 한 번 더 출력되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일정 시간마다 돌을 던져라 라는 메시지가 출력되도록 만들어 봤습니다. 이제 debug.log 메시지 대신에 실제로 돌을 던지는 기능을 만들어 보겠습니다.